자, 안녕하세요. 모바일 게임 리뷰어 정크리뷰입니다. 제 채널에 올라왔던 시노니스 영상 기억나실 겁니다. 그 게임과 거의 비슷하게 출시된 게임이 하나가 있는데 창유코리아에서 유통하는 일루전 커넥트입니다. 어떤 게임일지 같이 보시죠. 요새 기분 탓인진 모르겠는데 중국발 미소녀 게임들이 대폭 늘은 느낌입니다. 미소녀 수집 알피지야 늘 있던 장르지만 최근 들어 더 심해진 느낌이에요. 허구한 날 나오는 판타지, 무협, 환생 혹은 이름도 유명한 느그세계. 뭐만 하면 이 세계에서 온 사람들이래. 게임 광고 볼 때 미소녀가 나온다 싶으면 그냥 느그세계 나온다고 생각하면 됩니다. 중국발 미소녀 수집 게임 속 세계는 아주 박살이 나 있습니다. 거기 사는 사람들도 성취는 못할 거야. 마블의 멀티 유니버스도 이 정도로 많지는 않겠다. 아무튼 일루전 커넥트는 미소녀 수집 알피지의 문법을 굉장히 굉장하게 충실히 따르고 있습니다. 이 세계에서 넘어오는 괴물들을 막기 위해 커넥트라고 불리는 미소녀들이 출동해 이를 막아낸다는 스토리입니다. 뭐 별거 없어요. 이제는 말 안 해도 다들 아실 거예요. 게임성? 역시나 보편적입니다. 수집형이니까 당연히 미소녀들 많겠고 클래스도 나뉘어져 있을 거고 특성도 나뉘어져 있을 거고 한 다섯 명 이상으로 팀 꾸려가지고 들어가서 열심히 몬스터 패고 스토리 진행시키고 조각들 얻고 조각 노가다에서 원하는 캐릭터 먹고 또 초월시키고 모바일 게임의 근본이라고 할 수 있는 보편적인 게임성이죠. 조금 다른 게 있다면 전투 시스템 정도겠네요. 전투 시에는 횡방향 스크롤이나 턴제로 싸우는 게 아닌 삼 곱하기 삼, 삼 바이 삼 타일 안에서 전투가 이루어집니다. 각 캐릭터들마다 다양한 공격 범위를 가지고 있어서 미소녀들을 잘 배치해야 이길 확률이 높아지고 전투 시작 땡 하자마자 다 튀어나와서 싸우는 게 아니라 캐릭터마다 요구하는 마나 커브가 있어 한 마리씩 배치하는 경우입니다. 뭐 그래도 각각의 캐릭터마다 공격 범위가 달라서 특정 캐릭터를 저격해서 쉽게 스테이지를 깰 수도 있습니다. 특성만 잘 고려한다면 단순히 스펙으로 찍어 누르는 전투만 있다는 게 아닌 점은 좋아요. 그리고 직관성도 좋은 편입니다. 설명을 수능 국어 비문학 작품 마냥 저세상 이야기로 설명을 해놓지 않고 얘가 무슨 캐릭터인지 어떻게 공격을 하는 친구인지 직관적으로 알 수 있어요. 그리고 나름대로 혜자인 과금 정책도 좋네요. 다른 게임 조각작 해보는 거 생각해보세요. 과금 오지게 해야 되거나 아니면 하루에 쥐오줌만큼 주는 보상 열심히 모아서 가챠 돌렸는데 쓸모없는 것만 나오고 에이 이게 게임이냐 외치기 십상인데 좀 플레이해보니까 지엠들이 보상도 나름 쏠쏠이 뿌리고 수집형 알피지에서 필수인 조각작을 하는 데 있어서 무과금, 소과금으로도 충분히 할만하다고 생각됩니다. 업데이트도 빠른 편이어서 앞으로의 컨텐츠 업데이트가 기대되는 편이기도 하고요. 이런 장점들이 모여서 초반에 삽질 거하게 해먹은 시노니스 유저들이 이탈해 비슷한 게임인 일루전 커넥트로 모인 게 아닌가 싶네요. 물론 전략적 요소가 가중치가 되어 게임의 난이도가 증가한 감은 있습니다. 스펙으로만 찍어 누르는 전투에 익숙했던 유저라면 일루전 커넥트에 적응하기는 조금 힘들지도 모르겠네요. 전반적으로 보자면 단점보다는 장점이 조금 더 많은 게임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물론 이놈의 느그 세계는 질리긴 하지만 수집형 알피지의 문법을 그대로 따라오되 비교적 혜자스러운 과금 요소와 빠른 컨텐츠 업데이트로 단점을 상쇄했다고 생각됩니다. 근데 이 광고는 좀 아닌 것 같아. 저도 유튜브 돌아다니다가 우연히 본 광고거든요. 근데 이게 전투 게임이지 요리하는 게임이 아니잖아. 그리고 왜 저걸 가슴에다가 뿌리고 있는 건데 음식 아깝게. 저러면 살이 데이지 지금 요리를 하는 건지 먹지 말고 피부에 양보하세요 라는 광고를 찍겠다는 건지. 뭐 그래도 저런 광고를 제외하곤 나쁘지 않은 게임이라고 생각됩니다. 그래도 너무나 보편적인 게임성이라 오래 플레이할 것 같지는 않네요. 제 평점은요, 삼 바이 삼 타일 내에서의 전투, 스펙만으로 찍어 누르는 전투가 아니라는 점, 너무나 획일화된 수집형 알피지식 플레이, 별점 삼 점, 모바일 은게임 드리면서 물러가겠습니다. 여기까지 모바일 게임 리뷰어 정크리뷰였습니다. 영상이 재밌거나 유익했다면 좋아요와 구독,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.